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8일 화요일 점심시간이 된 시간에 고객님께서 멀리 경남 고성에서 구독자분께서 그랜저를 사러 오셨습니다. 본 고객님은 최근에 유튜브를 보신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유튜브를 보시면서 저하고 몇 번 소통을 하셨고요. 원래는 그 앞전에 G80 G80 5만 킬로 2500짜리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다가 요번에 그랜저 또 3200만 원짜리를 또 보셨고, 또 이제 계약금을 선 입금하셨을 때 G80도 2500짜리도 보고 싶다 하셔서 두 대를 이제 팔지 말라고 홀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그제 통화하시고 오늘 이틀 만에 오셔서 차량을 두 대를 보셨는데, 또 제 유튜브를 또 많이 보시니까 1000km짜리가 또 마음에 드셔서 결국은 1000km짜리 2025년형 실주행거리 1000km짜리 18 차량 번호가 뭐였죠, 사장님? 뒷번호 알려주시면 198로에 1137 그 그랜저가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안 세워져 있습니다. 아직 상품화가 마무리가 안 돼 있어서. 그래서 어제 영상에 보면 이렇게 있는데 그랜저가 두 대 더 올라올 차량에 지금 판매가 됐고요. 원래 고객님께서 이 차량과 G80 차량을 보고 오셨는데 그 차량을 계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해 주신 고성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 유튜브를 언제부터 보셨어요? 제 거를?
뭐 작년?
작년.
네, 작년.
지금 사모님 말씀 들어보니까 예전부터도 계속 보셔갖고 집에서 맨날 유튜브만 보신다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시고요?
예.
그래서 사모님은 맨 자동차만 보신다고 그래.
어,
자동차만 봤어. 차 살라고.
차 살려고 계속 보셨다. <laughs> 네. 그래도 이제 믿고 계약을 하셨고, 지난 앞전에 G80은 놓치셨는데 그래도 어떻게 선뜻 이제 멀리서 고객님께서 직접 오시고 홈서비스 안 하시고 그래서 오셔서 직접 만나보시고 이렇게 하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뭐 와서 보니까 오히려 또 저기 다른 것도 볼 수 있고 다른 차를 보고 또 마음에 드는 거 할 수 있으니까 장점이 있죠.
네. 네네. 네.
오면.
자, 오면은 다른 것도 볼 수가 있다. 근데 이렇게 차가 들어왔을 때는 가능하지, 제 차량들은 아마 이것도 다음 주, 다다음 주 되면 싹 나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이제 오신 게 또 사장님 행운이신 거고, 뭐 계약하시면서 불편하거나 제 뭐 성격이나 좀 한 말씀 그냥 해주신다면.
아, 뭐 저기 불편한 건 없었고 <laughs> 우리 충청도 사람이 말이 너무 빨라.
네. 아, 말이 빠르답니다. 네. 하실 말씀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아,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아주 잘 샀어요.
그냥 잘 사신 것 같으세요?
예.
네, 잘 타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만큼 항상 유튜브하고 똑같습니다. 실제 매물만을 파는 딜러로서 항상 이렇게 인증하고 보여드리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고객님 고성에서 오신 그랜저 2025년 3,700만 원짜리는 판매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